여기는 동콘에 있는 폭포입니다. 여기를 들어오기 위해서는 표값이 필요하고요. 네. 표는 이런 종이를 줍니다. 35,000킵. 네. 굳이 폭포를 안 보신다면 표값을 낼 필요는 없어요. 근데 폭포를 안 본다면 굳이 여기를 넘어올 필요가 없겠죠. 상당히 웅장하네요. 네. 뭔가 사실 돈뎃에 온 별로 그렇게 재미를 못 느꼈는데 폭포에서 가장 보람을 느끼네요. 네. 저기 잘 보시면 그물이 있어요. 네. 근데 저기서 어떻게 그물도 별로 작아 보이는데 어떻게 잡을지는 모르겠어요. 네. 아무튼 재밌네요. 네.